어릴 때 연금저축하면 목돈이 묶여서 정작 나중에 필요할 때 못 쓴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 반은 맞는데 반은 틀려요. 그러면 이렇게 글자만 보는 것보다 실제로 얼마 정도의 혜택이 있는지 한번 계산해보면 좋겠죠. 우리 1인당 생애주기 적자 추이예요. 안녕하세요, 슬골쥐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제는 <laughs> 노후 대비인데요. 사실 우리 골쥐들은 대부분 저처럼 좀 젊다 보니까 아직 이 주제가 안 와닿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저축을 하고 또 투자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이런 절차 자체가 결국 내 미래에 좀 더 잘 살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 여러분도 이미 노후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노후 준비를 언제부터 하는 게 좋고 좀 더 현명하게 준비하는 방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그림 보신 적 있나요? 우리 1인당 생애주기 적자 추이예요. 우리가 약 27세까지는 삶이 좀 적자입니다. 보통은 이때 초중고, 대학교를 다니면서 부모님 돈으로 살게 되죠. 그리고 평균 27세에 취업을 해서 60세까지는 노동소득이 있으니까 좀 삶이 <laughs> 흑자가 돼요. 어쩌면 우리가 이때 돈을 제일 많이 쓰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이를 한 명 낳았다고 치면 3인 가구 기준 2023년 최저 생계비가 266만 원이에요. 매월 이 정도의 지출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우리가 돈을 버니까 좀 삶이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61세부터는 생계는 그대로인데 내가 은퇴를 하니까 적자의 늪으로 점점 빠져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흑자 시기 때 저축을 잘 해놔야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 대다수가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노후 준비를 할 틈이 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OECD 기준으로 노인 빈곤율도 가장 높고 정부도 이런 점을 좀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생각을 하다가 국민연금, 연금저축, IRP, ISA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한테 좀 노후 대비를 하라고 세금 혜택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몇 년짜리 저축이나 아니면 연금저축 콘텐츠를 보면은 항상 달리는 의견들이 있어요. 어릴 때 연금저축하면 목돈이 묶여서 정작 나중에 필요할 때 못 쓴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 반은 맞는데 반은 틀려요. 왜냐면 어릴 때, 그러니까 내가 책임질 게 없을 때 저축할 돈이 적은데 30세가 되면은 저축할 돈이 좀 많아질까요? 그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딱 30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결혼 준비하느라 정말 돈이 없고요. 저희 친언니는 저보다 나이가 좀 더 많은데 언니는 지금 육아를 하느라 돈이 없습니다. 물론 20대 대비해서는 30대 소득이 조금 늘어나긴 하죠. 근데 지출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좋은 옷을 입고 그런 것 때문에 지출이 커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결혼도 있고 <laughs> 육아도 있다 보니까는 진짜 필수 불가결하게 생활비가 엄청 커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저축은 복리인 거 아시죠? 빨리 시작하는 만큼 수익이 훨씬 불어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S&P 500 연평균 수익률이 약 8% 정도인데 여기에만 월 10만 원씩 20대 때부터 투자를 해두면 30년 뒤에 1.5억이 돼요. 근데 30대부터 월 10만 원의 2배인 20만 원을 20년 투자한다고 해도 연 1.2억이에요.
여러분, 왜 어린 나이 때부터 저축을 하라는지 알겠죠? 근데 당장 돈이 없는데 큰 돈을 넣어라, 이 말이 절대 아니라 각자 소득에서 좀 부담 없는 금액만 넣어보는 거예요. 월 10만 원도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20대 때부터 저축을 해야 고효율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저축이나 투자에는 또 세금이 엄청 많이 붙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저축들을 그냥 예적금을 할 게 아니라 좀 세금 혜택을 주는 연금을 좀 들여다보자고요. 많은 분들이 연금을 준비하실 때 연금저축펀드, IRP, ISA 이 세 가지를 비교를 가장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연금저축펀드랑 IRP는 연금계좌이고요. ISA는 저축계좌예요. 그래서 목적성이랑 혜택이 좀 다른데 한번 이 세 가지를 간단하게 비교해 볼게요. 먼저 ISA는 개인저축계좌라고 해서 가장 큰 혜택이 수익에 대한 비과세입니다. 근데 이 ISA는 소득에 따라서 일반형과 서민형으로 나뉘어져요. 그래서 소득이 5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서민형을 가입하셔서 최대 1천만 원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소득이 5천이 넘어가시는 분은 일반형으로 가입을 해서 500만 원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과세 초과분에 대해서는 9.9% 과세긴 한데 사실 대상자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납입 한도가 4천만 원인데 이 4천만 원에서 10% 수익을 낸다고 해도 400만 원이죠. 그래서 생각보다 500만 원, 1000만 원 채우기가 어려울 거다. 이 ISA의 의무 가입 기간은 3년이에요. 그리고 운용 가능한 자산은 원래 연금저축펀드나 IRP 쪽은 항상 ETF나 펀드만 가능했잖아요. 근데 ISA는 국내 개별 주식도 가능하다는 거. 근데 제가 항상 국내 주식은 네, 그럼 다음은 IRP랑 연금저축펀드인데요. 이 두 가지 계좌의 목적은 연금이라서 납입 전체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됩니다. 수익에 대한 금액이 아니라요. 그래서 세액공제 한도는 IRP는 연금저축펀드 600만 원을 포함해서 900만 원이고요. 소득 5,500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최대 16.5% 공제를 받아서 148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연금저축펀드는 소득 5,500만 원 이하 기준으로 16.5%의 세액공제를 받아서 최대 99만 원까지 연말정산 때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연금저축펀드와 IRP는 가입기간이 최소 5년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만 55세 이상부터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을 좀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글자만 보는 것보다 실제로 얼마 정도의 혜택이 있는지 한번 계산해보면 좋겠죠. 그러면 실제로 S&P 500을 추종하는 국내 상장 ETF를 기준으로 내야 되는 세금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리가 월 30만 원씩 저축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3년일 경우에 1,080만 원입니다. 그리고 10년, 20년 이렇게 비교를 했고요. 시세 차익은 S&P 500의 경우 연평균 수익률이 8%예요. 물론 하락장도 있지만 항상 상승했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볼게요. 그리고 배당 수익은 연평균 1.5%입니다.
그러면 3년 기준으로 원금은 1,080만 원이 되고요. 시세 차익과 배당 수익을 합치면 169만 원이 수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계산식은 복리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네이버의 금융계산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세금 혜택 한번 봐볼까요? 표가 너무 좀 복잡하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소득이 5천 이하여서 ISA는 서민형, 그리고 연금저축도 16.5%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분, 그리고 소득이 5,500 이상이어서 ISA는 일반형, 연금저축 세액공제도 13.2%를 받으시는 분. 쉽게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3년을 일반 계좌에서 저축했을 경우 26만 원의 세금을 내야 돼요. 왜냐면 이 제일 위에 표 3년을 기준으로 보면은 시세 차익이 144만 원이 났고 배당 수익이 25만 원이 났죠. 그러면 이익이 169만 원인데 이 169만 원에 대해서 15.4%의 과세를 하거든요. 그러면 일반 통장일 경우에 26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ISA는 아까 비과세가 1,000만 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세금이 단 한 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과세가 1,000만 원이라는 거는 진짜 엄청나게 큰 혜택입니다. 그리고 20년을 저축하면 ISA는 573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ISA는 3년에 한 번씩 계좌를 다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3년에 한 번씩 비과세를 1,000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다 감안해서 세금이 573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일반 계좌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ISA가 이득인데 연금저축도 한번 볼까요? 연금저축에 이 똑같은 금액을 저축했다고 치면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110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왜냐면 세액공제에서 16.5%를 돌려받으면 178만 원이에요. 근데 연금저축은 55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할 때 세금을 내거든요. 3.3%에서 5.5%인데 55세 이후는 5.5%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69만 원을 세금으로 나중에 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세액공제에서 178만 원을 받았으니까 178만 원 빼기 69만 원을 하면 110만 원을 돌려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3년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20년을 봤을 때는 시세 차익이랑 배당 수익이 커지는 만큼 세금도 1,816만 원으로 늘어나죠. 근데 ISA의 경우에는 573만 원만 내면 되고 연금저축은 오히려 144만 원을 아직도 돌려받습니다. 그러면 소득이 5,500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ISA는 서민형으로 가입을 못 하셔서 일반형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연금저축까지도 세액공제 혜택이 16.5%가 아니라 13.2%가 됩니다. 즉 소득이 높을수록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우리 20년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ISA는 870만 원을 내야 돼요. 그런데 연금저축은 94만 원만 내면 됩니다. 심지어 소득이 5천 이하이신 분들은 144만 원을 돌려받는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 정리해보자면 단기간이 목적이라면 IS를 하시는 게 당연히 맞고, 왜냐면 이건 연금 계좌가 아니라 저축 계좌잖아요. 그리고 내가 정말 노후를 생각을 한다면 무조건 연금저축이 이득입니다. 애초에 ISA는 이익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 연금저축은 세금에 대해서 과세 이연 혜택이 있어요. 원래는 투자를 하면 그 투자 소득에 대해서 15.4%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거를 55세 이후에 5.5%만 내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연금저축은 세액공제 혜택까지 있다는 거. 그런데 또 그런 말이 있죠. 세액공제라는 거는 결국 내야 될 세금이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거다. 애초에 소득이 낮으면 내야 될 세금 자체가 적으니까 이 세액공제 혜택이 아무리 커도 이 혜택을 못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한번 연말정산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월세라든지 뭐 추가적인 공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연소득 4천만 원 이상이시면 혜택을 풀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득에 따라서 좀 추천 대상을 정리해 보자면요. 방금 말했던 세액공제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는 분들, 그러니까 연소득이 4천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ISA는 당연히 하시는 거고요. 연금저축도 월 10만 원씩이라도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득이 아직은 낮다면, 그러니까 연 4천만 원 미만이신 분들은 어차피 세액공제 받을 금액이 정말 많지는 않으니까 ISA에만 투자를 하고 3년 만기 때 ISA 만기 금액을 연금계좌로 이전을 하시면은 또 이거에 대한 혜택이 있거든요. 만기 시에 연금계좌로 이전해 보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ISA는 저축계좌예요. 연금계좌가 아니라. 그래서 월 10만 원, 20만 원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평소에 내가 투자하는 금액 있잖아요. 그거를 ISA 계좌를 통해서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특히 해외 ETF에 직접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그것보다는 ISA 계좌를 이용해서 해외를 추종하되 국내 상장된 ETF를 이용해 보시면 훨씬 세금 혜택이 크니까요. 이걸 이번 기회에 가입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까지 설명드렸는데 또 영상만 보고 바로 끄시는 건 아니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20대 때부터 월 10만 원씩 30년을 저축한 사람의 수익 1억 5천이죠. 30대 때부터 월 20만 원씩 20년간 저축한 사람의 수익 1억 2천입니다. 여러분 빨리 시작하세요. 일반 투자 계좌는 ISA, 그리고 연금 계좌는 연금저축펀드나 IRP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